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새로운 보금자리 마련을 도와드리기 위해 발품 파는 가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인천 남동구 간석오거리에 소재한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곳 현장의 구조는 총 4개의 타입이 있는데 그중 지난 영상의 구조와는 크게 다른 2개의 타입을 one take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은 우측 상단을 클릭하셔서 자세한 정보와 함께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두 개의 타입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여기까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곳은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 초역세권이며 경인선 1호선 동암역도 인접한 더블역세권으로 대로변에 위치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곳이죠. 덕분에 주변으로 편의시설과 생활인프라가 탄탄하고 초중고도 인접하여서 자녀가 있는 가족분들께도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인근으로 근린공원의 풍부한 녹지 형성도 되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입지에 비해 분양가와 실입주금까지 매우 저렴하죠. 오늘 보신 현장에 대한 내용은 게시글에 자세히 올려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확한 위치나 분양가, 그 밖에 대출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람하우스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